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서준입니다. 오늘 이수페타시스 오 거래일 연속으로 하락하면서 어, 주가가 조금 조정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일단 기술적 조정이 맞고요. 단기 차익 실현 매물 좀 출회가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좀 불안감을 갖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겠지만, 왜냐면 어제 또 트럼프가 반도체 관세를 다시 한번 언급을 하긴 했었죠. 그래서 미 증시의 관세 종목들이 전부 다 하회하는 상황이 발생이 됐기 때문에 불안감을 갖고 계신 건 알겠지만, 이수페타시스의 이런 하반기의 전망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하반기의 반등 기대감이 굉장히 큽니다. 하지만 어, 하반기에 반등 기대감이 존재하긴 하지만 이 분기 실적 자체가 조금 살짝 부진했기 때문에 우려감 또한 공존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국인 기관 투자자의 차익 실현 매도 압력이 조금 더 지속이 되기 때문에 오 거래일 동안 하락을 하는 이런 형태가 좀 발현이 됐고요. 그리고 매크로 불확실성과 지정학적 리스크가 좀 심화가 되고 있어요. 글로벌 증시가 약세가 나오고 있죠. 코스피가 거의 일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하면서 삼천백 포인트대까지는 조금 눌려지는 이번 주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코스피의 반전이 일어나려면 이십오 일 한미 정상회담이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마무리가 돼야 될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수페타시스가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삼 분기 실적 전망과 산업 전망치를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릴 건데, 일단 삼 분기 실적 전망의 이제 주요 변수가 과연 에이아이 서버가 얼만큼 수요량이 올라가는지, 그리고 수주가 이번 삼 분기에 매출 실적으로 인식이 되는지, 이거의 여부에 따라 달라질 거거든요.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실적 시나리오별 전망치를 바라봤을 때 삼 분기 목표가가 잡히겠죠. 이 목표가, 그리고 사 분기의 목표 가격대까지도 제가 여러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릴 건데, 어, 일단 에이아이 산업의 폭발적인 성장이 있기 때문에 하드웨어 인프라의 중요성이 굉장히 강조가 되고 있는 현 상황이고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그리고 고성능 컴퓨터 에이치피씨, 그리고 에이아이 가속기인 지피유, 그리고 엔피유, 그리고 에이에스아이씨까지도 여러분들이 얼만큼 수요량이 증가를 하고 있는지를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이번 주랑 다음 주 여러분들이 꼭 체크를 해야 되는 체크 포인트를 제가 몇 가지 잡아 드릴 겁니다. 일단 에이아이 서버 시장의 구조적 성장과 그리고 엠엘비 수요가 급증을 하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에이아이 가속기 팔천 기가 바이트의 네트워크 스위치 수요가 지금 굉장히 강세인데, 어, 저는 사실상 이 스위치 쪽에 좀 집중을 하고 있긴 합니다. 에이아이 서버의 필수적인 고성능 피씨비, 즉 엠엘비죠. 엠엘비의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는 이유는 이십육 년 일 분기부터 진행이 되는 요 데이터 센터와 그리고 스타게이트, 그리고 아이티 업계의 전반적인 개편입니다. 이거 트럼프가 직접적으로 언급을 했기 때문에 이 개편 속에서 미국 시장만 타겟팅을 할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우리 국내 시장은 중국 또한 아주 굉장히 중요한 고객이죠. 그래서 중국 업체들에 대해서 정말 많은 글로벌한 견제가 있는 현 상황이기 때문에 미국에서 수량을 채우지 못하는, 수입을 못하는 부분이 바로 이수페타시스를 통해서 일로 가게 된다면 매출 실적에 어, 충분한 플러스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실질적으로 중국과 거래를 하고 있는지를 봐야겠죠. 이 수요량이 증가를 하고 있는 건지 봤다면 이 분기보다 지금 삼 분기의 수요량이 증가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캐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 분기 실적을 바라봤을 때는 이거는 turnaround다. Turnaround를 할 수 있는 삼 분기 실적 예상 전망치와 사 분기 또한 호실적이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하반기 실적 같은 경우는 비엔케이 투자증권에서 수요 흐름은 여전히 좋고 에이아이 서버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서 어, 목표 주가를 상향한다. 이렇게 좀 언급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상 영업이익이 천구백이십칠억 원 정도를 예상을 하면서 적정 주가를 봤을 때 이 목표 가격 산출된 거 여러분들께 제가 어, 좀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산업 전망과 그리고 기업의 리서치 자료까지도 제가 좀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 리서치 자료라고 하면은 시중에 오픈되어 있는 한 세 페이지에서 다섯 페이지짜리 이런 거 아니고요. 실질적으로 증권사에서 기업 분석 리포트를 직접 받아보면은 한 기업당 분석 리포트가 삼십 페이지 정도 됩니다. 한 이십 페이지에서 삼십 페이지 정도 되니까 시중에 풀려있는 무료 기업 분석 리포트는 그의 일부분에 불과해요. 그래서 진짜 고객들이 받는 이 기업 분석 리포트 삼십 페이지짜리 이거는 정말 디테일한 내용, 이 디테일의 강도 자체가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분기별 목표가를 통해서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까지도 우리가 좀 전략적으로 구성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자료들 여러분들이 돈 주고 사는 것보다 제가 전부 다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릴 거니까 제 개인 번호 여기다 올려드리겠습니다. 오팔일칠 번에 삼칠오삼 번 여기로 어, 이수페타시스의 이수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요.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 목표 가격이 되겠습니다. 삼 분기 목표 가격, 사 분기 목표 가격 분기별로 좀 나눠놨어요. 이에 따라서 대응 전략을 어, 구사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무료로 전부 다 여러분들이 다 가져가셔서 대응 전략을 짜면 좋겠지만 좀 어려울 수 있어서 제가 어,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대응 전략 리포트까지 제가 실시간으로 좀 잡아드릴 겁니다. 어, 실시간으로 잡아드리는데 도움을 드릴 수 있게 소통방도 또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어, 입장하시는 링크까지도 제가 같이 한꺼번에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얘기 하나 해드릴 거예요. 자, 나는 왜 수익을 내지 못할까요? 나는 다음날 막 이십구 퍼센트 상한가 가고 있는 이런 종목들 왜 찾지 못할까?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숨겨져 있는 비밀을 하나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 저희 수익의 법칙 방 안에서 매일 예상 급등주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죠. 수익 나고 있지 않습니까? 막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상한가 가는 거 매일같이 찾아내고 있는데 여기 들어오라고 하는 말 아닙니다. 자, 제가 뭐 대단해서 특별해서 뭐 나는 뭐 부자여서 이런 것 때문에 그 종목을 찾을 수 있냐? 아니에요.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여기 검색을 해보면요, 저희 수익의 법칙방입니다. 이거 급등주 뭐 알려드린 지 얼마 안 된 것도 아니고 여기 날짜 보이시면은 정말 오래됐어요. 이천이십사 년 뭐 보면 쭉쭉쭉 있잖아요. 그쵸? 근데 이런 것들이 모르는 사람들은 평생 모르는 거예요. 이거 급등주 찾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증권사에서는 이런 것들 어떻게 찾을까요? 얘네가 활용하는 거는 실력 있는 애들 뽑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 프로그램 활용하는 거예요. 특정 값들 입력해가지고 거기서 선정된 종목들을 통해서 확률을 높이는 겁니다. 제가 십 년 넘게 증권사에서 근무를 해가면서 그 에이아이 프로그램, 저는 없을까요? 당연히 저도 있죠. 그거 통해서 여러분들께 니네만 돈 벌어? 증권사 너네만 돈 벌 거야? 아니, 우리도 돈을 벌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자, 그 에이아이 프로그램이 무엇이냐? 바로 얘네들이에요. 얘네들. 얘네가요, 백사십 개 지표를 활용을 하고요, 이천육백 개 이상 종목을 단 일 분 안에 분석하는 프로그램이에요. 이거 정식 교재도 있습니다. 증권사 안에서 이거 교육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 활용해서 종목들을 추출해가지고 급등 종목 찾아내는 건데, 이거 여러분들께 제가 알려드리기 위해서 진짜 매달 몇백만 원씩 써가면서 이 종목들을 활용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프로그램에서 추출된 그런 종목들 여러분들께 제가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그래서 오늘도 제가 오십오 분께 알려드렸습니다. 이렇게 문자로 제가 다 알려드려요. 박서준 에이아이 급등주 해가지고 텔레그램 방 들어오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안 들어오셔도 아까 박서준의 매매 신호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신호, 제 개인 번호 여기 보이시죠? 오팔일칠 삼칠오삼 번으로 신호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프로그램에서 추출된 예상 급등주 제가 이렇게 작성해가지고 보내드릴 거예요. 오늘 또한 문자를 보내드렸는데 이거 종목명이랑 이 매수 가격은 제가 좀 가려놨습니다. 하지만 오팔일칠 삼칠오삼 번 저 박서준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도 텔레그램 방 안 들어오셔도 되고 들어오셔도 괜찮아요. 뭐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무료니까 언제나 들어오셔도 상관없지만 신호라고 두 글자 문자 주시는 분들께도 제가 따로 이렇게 다 바로바로 알려드린다라는 거. 지나서 알려드리지 않아요. 매수가, 진입가 얼마까지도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린다라는 거예요. 날짜까지도 정확히 좀 기재가 되어 있죠. 그래서 나도 급등 종목으로 좀 수익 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신호, 신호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저 에이아이 매매 신호를 통해서 추출된 급등 종목 여러분들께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결과치는 여러분들 직접 확인해 보세요. 수익 다 상한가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소통방에도 좀 들어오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고요. 금전 요구 절대 없습니다. 금전 요구하는 방은 불법이에요, 여러분들. 급등 종목도 제가 추출해드리고 있지만 스윙 그리고 장기적인 관점에서도 여러 가지 정보들 제가 여러분들께 요약해서 알려드리고 있고 시황까지도 여러분들께 제가 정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요, 오팔일칠 삼칠오삼 번 저 박서준 개인 번호로요, 소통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소통이라고 두 글자 문자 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입장 가능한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입장 가능하시니까요. 크게 어렵지는 않으실 겁니다. 많은 분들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공부하고 수익 내고 매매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